이 영상은 악플러 한윤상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. 제가 그 한윤상하고 화해를 했는데 계속 그 저랑 친해진 척하면서 저를 뭔가 뒤통수를 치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 어떡하지 진짜? 아, 한윤상 저격합니다. 오늘 영상은 한윤상 저격합니다. 한윤상이 아니 왜요? 한윤상 유튜브도 없는데 왜 저격합니까? 이렇게 댓글 달아보시면 일단은 무트일상 노래 무트일상이라고 들어가서 좀 밑으로 내려가 보면 그거 드래곤님 출처 안 남긴 영상 있을 거예요. 3탄? 아니에요. 거기서 걔가 악플 달아가지고 정말 저걸 열을 받아서 나 갔다 왔는데 뭐라는 줄 알아요? 응, 반사. 그리고 남의 유튜브로 노래하는 놈이 나쁜 놈 아니야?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인 게, 여러분의 생각으로 만약 너무 나쁘다 하면 좋아요 20개 눌러주시고요. 아니에요. 그 사람 아무 짓도 안 했어요. 사과했잖아요. 그러면 싫어요 100, 1000만, 싫어요 1000개 달성하면 인정합니다. 너무했나? 아, 근데 솔직히 계속 뒤통수 친다고 걔가. 아, 한윤상 진짜. 아주 확 그냥 삭제해버릴까. Oh my God! 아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제가 일단은 왜 한윤상은 한춘수거든요. 아빠 이름인데. 애기니까 카톡 해가지고.